구독 후 알림을 설정하시면 더 빠르게 소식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애니보다 게임하는 곳 알코믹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가가가 문고에서 연재 중인 판타지물 만화 칠성의 스바루가 애니메이션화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제작에는 암살교실 단간론파3를 제작했던 라르케에서 맡는다고 하고 방영 일정은 2018년 7월 신작 애니메이션으로 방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간단한 줄거리를 살펴보면 과거 세계적 인기작 MMORPG 유니온에서 전설이 되었던 파티가 있었다. 그 이름은 스바루. 초등학생인 소꿉친구들로 결성되었던 그 파티는 각자의 센스로 게임의 정점에 도달했지만 어떤 사망사고를 계기로 유니온은 서비스를 종료, 소꿉친구들은 뿔뿔이 흩어져 버린다. 6년 후 고등학생이 된 하루토는 로그인한 신생 리유니온에서 한 소녀와 재회한다. 스바루의 동료이자 6년 전 분명 죽었던 아사히. 그녀는 전자의 유령인지 아니면? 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주요 등장인물의 캐릭터 설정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성우진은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소드아트 온라인 플러스 아노하나 느낌이라고 하니 기대가 되고 애니메이션으로도 좋은 재미를 줄 수 있을지도 기대가 되네요. 이상 알코믹스였습니다. 앞으로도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Try to forget all that we had. I'm rolling like water in the sea. The memories.